오늘 목적지 공룡으로 출발합니다. 다리가 많이 불편하지만은 힘을 내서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봬요. 안녕하십니까, 해적입니다. 오늘 설악 이틀째 산행을 시작합니다. 다리가 많이 불편하지만 아, 힘을 내서 꼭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간 동행 우리 형님이 안 가면은 막 엄청 화낼 것 같아요. 기필코 넘어보겠습니다. 아, 우리는 그쪽으로 가는 겨? 아, 이거 초입부터 신선대 가는 입구인데 경사도가 거의 직각입니다. 아, 미쳤네요, 이거. 천천히 한번 가봅시다. 음, 미쳤는데 진짜.
저쪽으로 올라가는 구간도 있네.
네, 저쪽도 있어요.
울타리인가?
아니, 아니. 언제 볼지 모르는 희운각 대피소의 모습이 아, 자, 살짝 보입니다. 아, 잘 있어라. 저기가 대청봉입니다. 가을에 또 올게. 사랑한다, 희운각. 와, 이거 경사도 보입시오. 가봅시다. 아, 드디어 공룡을 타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용화장성.
설악의 속살을 벗기고 있습니다. 지금 가야 할 공룡 능선입니다. 와, 진짜 산세는 미쳤네요. 공룡의 등껍질을 한번 타봅시다. 아, 그때까지 제발 무릎이 무사하기를. 천천히 가볼게요. 천천히. 국립공원 제일 경. 아, 가히 넘볼 수 없는 장관을 보여줍니다. 아, 제가 이 모습을 보려고 남도에서 아, 그렇게 먼 길을 달려왔다는 거 아닙니까? 아, 저 멀리 동해가 보이고 정말 장관입니다. 아, 저 능선 정상이 마등령인가 보네요. 거기까지는 사 킬로미터. 키로수가 무슨 문제입니까? 천천히 즐기면서 가보겠습니다. 아씨, 근데 저 위에 고목이 쓰러져 가지고, 아, 저 광경도 작품입니다. 여기 공룡은 모든 게 작품인 것 같습니다. 저 저쪽 봉우리가 아, 신선됩니다. 지금 계속 이렇게 능선을 따라서 공룡 능선을 지금 하나하나 정복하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일이칠오 봉입니다. 정말 멋집니다. 중간 부분에 노랗게 물들어 있네요. 바위가. 고목이 이렇게 쓰러져 있습니다. 아, 마치 어디서 바람에 날려온 것 같아요. 여기에 있는 나무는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아주 귀한 걸 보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에델바이스라는 곳입니다. 에델바이스.
야, 군락지네요.
이제 못 찍어. <laughs> 아, 여기는 찍을 수 있겠다.
정말. 여러분, 이 앞에 있는 게 일이칠오봉. 정말 잘생겼죠? 아,
무거운 게 내려놓고.
바로 코앞에서 일이칠오봉을 맡았습니다. 우, 동해의 시원한 바람이 아, 온몸을 휘어감습니다. 아, 진짜 설악의 기운을.
범봉. 아, 이게 범봉이에요?
아, 이게 저쪽에서 봤던 범봉. 아, 진짜 늠름하네.
우와. 동영상 한번 찍겠습니다.
아, 죽인다. 경사도가 장난 아닙니다. 하지만 등반하는 맛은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정말 재미있네요. 요즘은 우리나라 산에도 외국인 분들을 너무 쉽게 볼 수 있다는 것. 그만큼 우리나라 산이 너무 등산하기 좋은가 봅니다. 형님 조심하소.
이거 잡고.
핸들 핸들. 촛대바위 사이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지 않으면은 후회한다고 해서 오, 영상에서만 보던 아, 그 view point입니다. 아, 그곳을 제가 왔네요. 음. 아, 정말 미쳤다. 아, 하늘도 오늘 너무 멋있습니다. 바로 제 등 뒤에가 일이칠오봉의 늠름한 모습이고요. 와우. 아, 진짜 영상 속에 내가 들어와 있는 느낌입니다. 아니, 진짜 들어와 있네요, 지금은. 아, 어, 너무 신기해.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조금 무섭지만은 한번 가봅시다. 아우,
여기 올라가시면 그 끄시고 손 잡으셔야 돼.
네,
저 홀드만 잘 알면 돼요.
오케이,
이 홀드가 있어갖고 너무 좋아요.
어, 그거 모르면 헤매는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팔에 힘만 있어 여기 쭉 밀어보세요. 여기 여기 한 팔 더.
네, 여기가 일이칠오봉 산 정상입니다. 아, 진짜 살 떨리네요.
처음 설악산에 와가지고 아, 이 봉우리까지 올라와 본 게 아, 너무 저한테는 행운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도 너무나도 저에게는 큰 기쁨입니다. 아, 정말 장관입니다. 바위가 칼처럼 쪼개져 있습니다. 후! 야, 진짜 미쳤습니다.
여기를 보세요. 여기 여기.
우와, 진짜 이건 와, 정말 어떻게 말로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와, 정말 우리나라에 이, 이런 산이 있다는 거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 안에 지금 들어와 있다는 거. 아, 정말 이 산을 타면서 운 좋게도 서울에서 오신 우리 선생님 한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지금 저랑 같이 동행해서 아, 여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저 멀리 동해 보이시죠? 예. 아, 왠지 모를 국뽕에 차오르는 것 같아. 와.
요즘 인스타의 핫한 일이칠오봉의 아찔바위입니다. 아찔바위. 킹콩 바위에 왔습니다. 옆모습이 진짜 영락없이 킹콩이죠. 저와 순천에서부터, 순천에서부터 동행하는 형님입니다. 형님 손 한번 들어봐. 그렇지. 아, 정말 바람 시원하네요.
죽는 건 죽는 거고 다리는 살고 근육은 살고 다 죽는 거야.
봉우리 하나 넘을 때마다 산 하나, 웬만한 산 하나 넘는 것 같다고 이야기하던데 진짜 실감 납니다.
뽕이 다리 아니야 이거?
하, 봉우리 봉우리가 경사도가 정말 미쳤네요. 아, 두 번 다시는 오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오지.
그리고 또 오는 곳이 이곳 설악의 공룡능선이랍니다. 아씨. 와, 이거 지금 열두 시 십 분입니다. 지금 큰새봉 밑에 와 있고요. 마등령 삼거리까지는 일 점 이 킬로미터. 아, 진짜 종아리 털리고 있습니다. 아, 와, 이거 마지막 나한봉 코스입니다. 와, 이거 큰새봉 아주 정확하게 보입니다. 진짜 독수리가 비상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죠. 아,
아, 여기서 찍으니까 잘 나오네.
위험하구나.
여기가 마등령 삼거리입니다. 저는 오세암 쪽으로, 오세암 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오세암입니다. 제가 정말, 아, 이 오세암에 와볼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여기를 와보네요. 와, 만해 한용운 선생님하고 인연이 아주 깊은 암자입니다. 한번 찾아보시면은 금방 아실 거예요. 여기는 오세암입니다. 이 오세암은 백담사에 속해 있는 암자라고 합니다. 네. 절은 조그만한데 참 이쁘네요. 벌써 오세암에서 영 점 육 킬로미터, 영시암에서 백담사 쪽으로 내려오는 길입니다. 백담사에서 여섯 시에 셔틀버스가 있다는데 아마 그 차를 못 탔습니다. 아, 앞으로 칠 킬로미터를 더 걸어가야 돼요. 아, 막막합니다. 아. 여기가 백담사 계곡이랍니다. 기가 막히죠? 아, 아, 정말 풍덩 들어가 갖고 몸 담그고 싶습니다. 지금 다리가 너무 퉁퉁 부었어요. 아, 백담 탐방지원센터까지 내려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해적입니다. 드디어 긴 여정의 종지부를 찍네요. 이틀 동안 이 멀고도 먼 설악산 국립공원에 와가지고 아, 대청봉도 올라가 보고, 그리고 정말 등산하시는 분은 누구라도 가보고 싶은 공룡능선도 아, 타봤습니다. 첫날 아, 예기치 못한 무릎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여러 사람의 도움으로 공룡능선도 탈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백담 계곡 쪽으로 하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영상 속에, 영상 속에서만 봤던 아, 그런 풍경들, 아, 근데 그걸 제 눈으로 직접 보고 있고, 아, 너무나 꿈 같은 시간들이었어요. 정말 영원히 잊지 못할 그런 이틀이라는 시간을 보내고 또 저는 순천으로 내려갑니다. 아, 최대한 어, 이제 아픈 다리도 얼른 치료를 해서 또 금방 여러분들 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설악산보다 더 멋진 산으로 찾아온다는 그런 약속은 못 하겠어요, 이제. 하지만 모든 산들은 그 나름대로의 아, 저마다의 멋진 매력을 품고 있는 것 같아서 다음에 또, 그, 다음에는 또 어떤 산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 다음에 만날 때까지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랄게요. 지금까지 산이 좋은 해적이었습니다. 다음에 봬요. 안녕. 아, 스틱을 들고 있어서 안녕. 사랑해요.